안녕하세요. 월간붕어기자 오상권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덥네요. 오늘 출조한 곳은 충남 태안에 있는 부남호예요. 64plus 레저다오 사용자 대회가 있는 날이거든요. 거기 초청을 받아서 왔는데 한 200명 가까이 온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새벽에 내려와서 몇 군데 돌아보고 10시쯤 들어왔는데 앉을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없는 포인트를 찾아서 지금 부남대교 바로 밑에요. 여기까지 올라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리가 없다 보니까 지금 제 옆에는 주변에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그나마 이제 이 자리라도 <laughs> 해야 되니까 <laughs> 들어오나 봐요. 그래서 지금은 제 우측편으로 두 분의 조사님이 들어왔습니다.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낚시에 지장을 줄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물색이 지금 완전히 흙탕물이에요. 그래가지고 어휴, 기러기들이 엄청나게 날아다니네요. 일단은 옥수수랑 지렁이를 끼워서 낚시를 해보고 입질이 많이 오는 쪽으로 미끼를 바꿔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먼저 들어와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살치가 엄청나게 많대요. 어떤 미끼를 끼워놔도 뭐 살치가 다 뜯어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일단은 한번 탐색차 옥수수랑 지렁이를 끼워서 낚시를 해보고, 만약에 잡어가 많이 달라붙으면 옥수수만 사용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낚싯대 편성은 2.7칸에서부터 5.3칸까지 12대의 낚싯대를 편성했어요. 이 앞쪽에 갈대 있는 거를 베내고 갈대 라인 쪽으로 짧은 대를 편성하고 긴 대는 저 정면 쪽으로 펴놨습니다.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쩔란가 모르겠네요. 일단 낚싯대 편성을 마쳤으니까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하시죠. 시원하고 좋네요. 잡어들이 옥수수 속살만 파먹네요. 근데 또 지렁이는 건드리지 않았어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잡어가 미끼를 계속 건드리긴 하는데 깔짝깔짝거리는 입질이 들어오네요. 옆으로 툭툭 치고 다니기도 하고요. 살치나 뭐 잡어들 소행 같긴 한데 지렁이도 지금 계속 건드리거든요. 지렁이도 깔짝깔짝 건드리긴 하는데 챔질을 할 만한 입질은 없네요. 하여튼 기다려 보겠습니다. 40번입니다.
자, 3시 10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회는 위대한 낚시계가 나온 최고의 프로 선수 무은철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蓝牙 模式。
가장 중요한 거 계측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고기는 무조건 월척 이상. 근데 이제 개인 계측 선반이 다 틀리기 때문에 또 재는 방법도 틀리고, 그래서 이제 본부에서 실 계측을 할 건데, 만약에 고기가 죽을 걸 대비해서 난 바로 해야겠다 하면 바로 오시면 되고, 아니면은 좀 크기가 돼서 난 좀 줄어도 된다 하시는 분은 내일 아침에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여기서 8시 반까지, 그 이전에는 상관없는데 8시 반 이후에 오는 거는 하다못해 사자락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무조건 그건 실격입니다. 특별하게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십시오.
없습니다.
궁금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빨리 하고 가셔갖고 낚시하셔야 돼? 예, 그럼 빨리 진행해가지고 낚시 바로 시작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안에 번호표가 200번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표 중에 오늘 5분을 먼저 개회식에 오신 분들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가 추첨을 할 겁니다. 내일은 인원수에 맞춰서 다 정리해서 9분만 하겠습니다. 자, 1회부터 6회까지 나는 한 번도 안 빠지고 출전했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우리 공동 리더 빼고 저 뒤에 어느 분이십니까? 나오세요. 두 분.
두 분이요? 감사합니다. 또 우리 선배님은? 아, 이상민 씨, 울산에서 진짜 오시는. 화이팅!
됐습니다. 우리 사장님 끝까지 좀 밀어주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두 분께 살림망 75,000원짜리 64 플러스 2m 10짜리 2단 살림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뽑습니다. 자, 57번 칼라파라솔 당첨! 57번. 네, 감사합니다. 네, 칼라파라솔 하나. 야, 시작부터 뭐 벌써 시작하고 있어. 와, 자, 45번! 45번. 야, 시작부터 난 하나 받고 시작해. 45번 없어요? 네, 나와주세요. 좀 빨리빨리 해주세요. 네, 더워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저기 그 60 가방, 그 협찬 들어온 간지레저 가방, 뭐 십몇만 원 한다고 그래요. 두 점을 또 뽑도록 하겠습니다. 두 점 전에 여기에 또 낚시 방송 하시는 분이 두 분이 오셨는데 어떻게 또 인사 안 하겠습니까? 그래서 월척수배 진행자 최재훈 프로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번 대회 때마다 뵙는데요. 좀 앉아 계세요. <laughs> 다들 하체가 좋으신가 봐. 다 서 계시네. 오늘 이렇게 대회 또 참석해 주셔가지고 이 반가운 얼굴 또 오늘 또 뵙습니다. 뵙고 상품이 또 되게 푸짐하죠. 저희는 월척수배 밴드 행사는 11월 1일 첫째 주 2일 날 토요일 날 저기 아산에서 하는데요. 저희보다 상품이 워낙 많아요. 많으니까 여기서 상품 많이 타시고 저희 이제 또 행사 때 오셔가지고 상품이 좀 적더라도 <laughs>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낚시하시면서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또 좋은 분들하고 오래간만에 만나셨으니까 너무 또 낚시만 하지 마시고 소주도 또 한 잔씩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또 FTV 우리 진행하시는 우리 김상용 프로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번에는 비가 많이 와서 질컥질컥해가 고생하셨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참 이 즐거운 시간에 좋은 낚시 하시고 밤이 되면 춥습니다. 좀 따뜻하게 입으시고 저 보니까 64 플러스 제품들이 좋은 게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안전하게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가방 두 분 또 뽑겠습니다. 시작부터 십몇만 원짜리 먹고 간다. 108번! 108번, 108번, 108번. 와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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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먼저 드리고.
하나 더 뽑습니다. 예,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있는 번호다. 117번! 117번. 당첨! 당첨, 당첨, 당첨. 아, 그러면 여러분, 지금부터 식사, 줄 서서 천천히 식사 받아가시고 저희 폭에 여러분께 안내 드리는 거 따라주시면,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정행위를 신고하신 분께 100만 원 상당의 상품을 꼭 드린다는 거. 친구를 신고해라! 와이프를 신고해라! 삼촌을 신고해라! 회장을 신고해라! 100만 원을 드립니다.
저기 식사하시는 도중에 콩나물국을 끓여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셔서 받아가세요.
지금 시간이 5시 30분인데요. 이제 저녁을 먹고 포인트로 돌아와서 앉았습니다. 미끼를 확인해 보니까 몇 개는 떨어져 나갔네요. 잡어들의 소행인지는 몰라도 어찌됐든 뭐 잡어든 뭐든 입질을 한다는 얘기니까 이제 집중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멋진 녀석 보여드릴게요. 태양이 뉘엿뉘엿 산 너머로 넘어가고 있네요. 여기서는 노을이 안 보이는데 건너편 산에 노을이 붉게 물들었네요. 한 30분만 있다가 밤낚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고기들이 많이 라이징을 하긴 하는데 아직까지 찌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네요. 그래도 기대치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나니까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지금 시간이 6시 10분인데요. 이제 전자찌에 불을 다 밝혔습니다. 주변에서 크지는 않지만 뭐 잔챙이 붕어들이 나오긴 하네요. 이제 해도 지고 분위기가 점점 좋아지네요. 몇 번 꼼지락거리는 입질이 있긴 있었는데 챔질을 할 만한 입질은 없었고요. 밤낚시가 기대되네요. 자, 이제 밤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기가 달라붙어서 모기향도 두 개 피웠습니다. 찌가 한마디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거든요. 잡어 소행 같은데 붕어가 오면 제대로 된 입질이 들어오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정면에 세워놨던 5.0칸의 입질이 왔는데 8치 붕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 설명 삼아 놓을게요.
우측 4.3칸에서 6줄 먹은 물이 나왔네요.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방생할게요. 아이고, 이렇게 잔챙이를 어떻게 나오지? 봐라. 이거. 아니, 한방터 분위기가 <laughs> 조금 이상하네요. 잡어 입질이 많이 들어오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잡어가 달라붙어 있어서 찌가 제자리에 있는 찌가 없습니다. 지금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옆으로 가는데 챔질을 해도 나오지도 않고 기다려봐도 더 이상 찌를 밀어 올리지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옥수수를 두 알씩 끼워 놨거든요. 하나를 빼먹더라도 나머지 한 알이 남아 있으니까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두 알 껴서도 안 되면 세 알을 껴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어의 성화가 너무 심하네요. 일단은 미끼가 바늘에 달려 있는 게 중요하니까 미끼 개수를 늘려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인데요. 초저녁보다 잡어들의 입질이 좀 없어지긴 했는데 아직도 잡어들이 건드리긴 하거든요. 한두 시간 더 지나면 잡어들의 성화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그때나 돼야 좀 사이즈가 괜찮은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50분인데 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본부석에 가서 야식을 먹고 왔습니다. 떡만둣국을 끓여놨는데 아주 맛있네요. 자, 이제 야식도 먹었으니까 힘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저기 본부석에 가보니까 붕어가 꽤 많이 잡혔네요. 월척 붕어들이 한 열 몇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큰 게 33.7cm라 그러더라고요. 자, 이제 야식도 먹었으니까 힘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없어가지고 왼쪽 절반의 낚싯대에 지렁이를 끼워놨더니 동자이가 나왔네요. 방생할게요. 잘 가라. 지금 시간이 5시쯤 됐는데 턱걸이 월척 정도 될 것 같은 붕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 계측을 해볼게요. 정면에 세워놨던 4.7칸대에서 31.8 정도 되겠네. 살림망에 담아놓을게요. 지금 시간이 5시 40분인데 이제 그만 미련을 버리고 낚싯대를 접어야 될 것 같네요. 64 플러스 사용자 낚시대회 취재를 해야 돼서 이제 그만 낚싯대를 접겠습니다. 아쉬움이 좀 남네요. 한 마리 터트린 거만 잡았어도 새벽 3시쯤에 좌측 갈대 앞에 세워놨던 2.7칸대에서 입질이 와서 챔질을 했는데 설 걸렸는지 바늘이 튕겨 나오더라고요. 그거만 잡았어도 뭐 어찌 될란가 모르겠는데 원래 놓친 고기가 크다잖아요. <laughs> 하여튼 이제 그만 낚싯대를 접어야 될 것 같네요. 조과는 낚싯대를 다 접고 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낚싯대를 다 접었습니다. 붕어는 두 마리밖에 안 되는데요. 얘가 월척붕어고 얘가 여덟치입니다. 여덟치는 방류할게요. 이 월척붕어는 계측을 해야 돼서 본부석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가시죠.
10분 동안 제가 64 플러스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등수 안에 드신 분도 머릿속에 아, 내가 7등인데 뭘 타야겠다는 거를 여기서 캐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64 플러스 찾아오는 방법, 인터넷 판매하는 방법은 홈페이지를 사용하고 있는 네이버 스토어 레저다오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1년에 한 번 있는 단독 할인 행사를 12월 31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64 플러스가 자랑하는 최고의 낚싯대 청야 프리미엄 낚싯대. 한 가지 낚싯대를 가지고 5년에 걸쳐서 3번에 바꿔서 완성을 시킨 결정판, 스페셜 파워 시리즈의 결정판 46H의 미시비시 카본으로 말한 40대 기준 190g짜리가 되겠습니다. 공차가 전혀 없고요. 실례로 40대를 펴서 뒷마개를 열고 공차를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40대를 꺼냈습니다.
190g짜리 자랑하는 뒷마개를 열고 바람을 불겠습니다. 공차가 빵입니다. 거의 일자고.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아, 그러기 늦었어. 시간이 없어. 그리고 60대가 됐던 65칸이 됐던 긴대는 뭐 거의 2번까지는 완전 일자고요. 굉장히 타 회사에 대비해서 30% 이상 가볍고요. 강력한 파워를 뒤를 들어도 뒤통수가 뒤로 올라갑니다. 그만큼 뭘 얘기하시는지 알겠죠? 본인 낚싯대 한번 해보십시오. 40대 들고 2번, 3번 들고 뒤로 제껴보십시오. 바란스가 최고의 낚싯대를 자랑합니다. 풀세트 기준 610만 원인데 혹시 내가 one 풀세트라면 여기 참가하신 분들은 one 세트를 서비스해 드리겠습니다. 자, 청야 낚싯대 설명드렸고요. 사프로스가 자랑하는 프리미엄 텐트. 결로가 전혀 없고 겨울에 동계에 패딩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텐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중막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중막 텐트. 그 다음에 전실을 40cm를 늘렸다 뺐다 했고요. 국내에서 가장 높은 채고를 갖고 있어서 실내에 쓰셔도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강력한 겨울용, 특히 겨울에 추운 날 거의 삼각 구조로 해서 전실에 머리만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비에 강하고 그 다음에 스커트가 국내에서 가장 길고 프리미엄 텐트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많이 인기 있는 우리 암막 텐트 시리즈. 저도 어저께 잠을 잤지만 그냥 암막 텐트는 정말 뭐 프리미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자체로도 주무시는 텐트라고 이미 소문이 나 있는, 한번 눈 감고 자면 다음날 오후 3시까지 잡니다. 그래서 잠자는 텐트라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7회 64플러스 레저다오 사용자 낚시대회 폐식을 시작합니다. 64 플러스! 자, 어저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날씨가 낮과 밤의 기온이 감기 걸리기 딱 좋은 시기에 여러분들 즐겁게 낚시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총 빠지신 분들 빼고 141분이 낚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141분의 결과 공지한 대로 20등까지는 상품을 먼저 선점해 가시고, 이분들은 기본 행운상에서는 빠지고 마지막 행운상 두 점에는 다시 합류해서 행운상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등부터 발표합니다. 1등 93번 김덕영 33.7 축하드리겠습니다. 2등 29번 하늘붕어 32.4, 3등 47번 전태성님 32.3, 웬일이야. 4등 143번 박건원님 31.6, 5등 90번 이필규님 31.5. 야, 필규 아저씨 진짜 오랜만이다. 6등 28번 울강진양님 31.3. 7등 128번 지승원님 31.3. 동률인데 시간상 먼저 하신 분이 앞섭니다. 8등 1번 문천님 31.2. 9등 105번 강인구님 31.2. 이분들도 동률인데 똑같습니다. 10등 65번 유영규님. 자, 1회 우승자가 10등을 하셨네요. 네. 11등 64번 임민종님 30.9. 12등 40번 오상권님 30.8. 야, 촬영하느라 바빴는데 어떻게 잡았나 몰라. 발로 밟았나봐. 네. 그 다음에 13등 124번 김병호 30.6. 14등 68번 이종진님 30.5. 15등 7번 붕새님 30.5. 16등 23번 김동현님 30.5. 17등 45번 백난천님 30.5. 야, 30.5가 이렇게 많아. 얘네들 다 친구들 다 따라잡혔나봐. 18등 106번 국다리님 30.3. 19등 92번 노승규님 30.3. 20등 57번 홍동훈님 30.3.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1등 수상하신 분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1등 수상 축하드립니다. 아, 김덕영님 맞습니까? 예, 김덕영. 이분께 마이크를 한번 늘 드리는 1등 수상 소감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광주에서 이렇게 멀리 온 93번 김덕영입니다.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눈먼 고기 하나 이렇게 잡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래 참여하시는 분들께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꼭 참여해서 더 좋은 고기 잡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힘들었지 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자, 2등 29번 하늘원님 나오세요. 3등 47번 전태성.
마음을
야, 드디어 프리미엄 텐트를 좋은 거를 타셨네. 자, 이분부터 이제 골라야 돼요. 이어서 마이크를 우리 소맥 드래곤 공동 리더께 넘기고 저는 안내를 하겠습니다.
하루 또 하루 가면 괜찮아질 것만 같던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함께여서 고마워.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점점 지쳐만 가는 고된
안녕하세요，大家好。非常感谢大家在这百忙之中能来参加我们这个64plus的钓鱼大赛活动。感谢大家的支持，谢谢，감사합니다。
갈 거야.
126번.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126. 126. 3번. 3번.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내게 말해줄 거야.
자, 저하고 악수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 있는. 가만있어 봐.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수고했어요 그대.